핵쟁이 좀 죽여봐. 씨발.
핵쟁이가 누군데? 랩업클 핵쟁이 있다고. 빠꼬야? 근데 일단 법사가 보여. 일단 cleric도 보여. 레인저도 보여. 아, 존나 잘 막네. 장난치냐? 엥? 예? 하나 따긴 했어. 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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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! 아, 야, 아, 이거 아쉽네. 좋은데 상황? 에이! What? 아니, 진짜 너무 살살 녹는 거 아니야, 나 진짜? 우리 박았어. No! 어? 땄어! How? What? 대바바. <laughs> 아, 이게 내가죠? 아씨, 존나. 아, 이게 진다고?
You are my special.
일단 내가 때릴 수 있는 거부터. 이게 맞긴 하거든. 후! 되는 거 맞니? 자, 일단 간다. 잡았다. 개새끼 이거 그냥. 나이스! <laughs> 두 판 연속 나이스! 와, 멋졌다. 개피. 어, 땄다. 어, 다행이다. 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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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가. 너 졌어. 사랑해요. <laughs>